할렐루야. 어, 저는 그, 어, 교육, 교육관에서 좀 말씀을 좀 드리려고 하고요. 교육에서도 요즘에 가장 핫한 그 에이아이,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상당히 중요한 그 걸림돌에 와 있습니다. 지금 안보도, 안보가 가장 중요하죠. 역사 아주 중요하고 거기에 안보. 어, 그 부분은 지금 우리 유한중 어, 장로님과 아, 김인초 장로님께서 말씀 잘 해주셨어요. 근데 어, 지금 안보 그 이상 중요한 게 우리나라의 핵심적인 기술입니다. 사 차 산업에 있어서 아주 중요한. 그리고 어, 지금 중국과 미국이 패권 다툼을 하고 있는 그 핵심, 그걸 우리가 어떻게 준비를 하는가, 해야 되는가. 그래서 저는 요즘 그 운동을 좀 하고 있습니다. 그런 운동을, 무브먼트를 하고 있는데, 그래서 어, 성경 말씀에 잠언 이십이 장 육 절을 빌려서 마땅히 행할 길을 어, 아이에게 가르쳐라. 그러하면 늙어도 그것을 떠나지 아니하리라. 다시 말해서 마땅히 가르칠, 아이들에게 우리가 마땅히 가르칠 것은 우리가 가르쳐야 된다고 합니다. 그 마땅, 마땅히 행할 길이 뭐냐? 바로 우리의 말씀, 성경 말씀이죠. 그 말씀 안에 우리가 가장 중, 지금 사 차 산업시대에 가장 중요한, 어, 에이아이 교육이 있습니다. 어, 제가 안보 부분에 한미동맹, 뭐 여러 가지 한미동 혈맹으로 이 역사, 이 부분 너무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오늘 지금, 어, 경주에서 지금 펼쳐지고 있는 앞에, 어, 이 부분에서 가장 중요하게 화두가 되는 게 기술입니다. 기술. 그래서, 어, 그 부분을 제가 잠깐 한컷 가져오기도 했는데요. 어, 저는 잠깐 제가 하는 일을 좀 말씀드리면, 저는 여러분들 이천십육 년 삼월 달에 알파고 에이아이 바둑 아시죠? 그게 뭐였습니까? 에이아이 바둑이었죠. 어, 그거를 이세돌하고 이세돌이 대국을 했는데, 어, 그때 아마 우리 대한민국이 발칵 뒤집어졌어요. 발칵 뒤집어졌습니다. 어, 대통령실에서 그, 어, 알파고 바둑하고, 어, 이세돌하고 대국을 하면서 우리 대한민국의 게임에 관한 부분, 그리고 기술, 에이아이 기술이 어떤 환경에 있는지, 어떤 위치에 있는지, 그 두 달 전에 다보스 포럼에서 일월 달에 사 차 산업이 발표리, 발표가 됐습니다. 거기에 우리 대한민국이 사 차 산업 등수가 발-, 랭킹이 발-, 발표됐는데 그게 몇 등인 줄 아십니까? 이십오 위예요.
사 차 산업은 아이씨티 기반에 세워진, 어, 그러한 기술입니다. 그런 시대입니다. 근데 우리가 아이씨티로 말하자면 오 위 안에 들어와도 서운할 정도예요. 근데 아이씨티 환경에서 사 차 산업 랭킹 순위 대한민국이 오십 개국 중에 이십오 위다. 여러분 알고 계세요? 이걸 모르고 계셨다면 이거는 한미동맹, 안보교육 다 하자가 있었습니다. 지금 우리 대한민국의 교육이 지금 그 현상입니다. 왜냐하면 이십오 위라는 부분이 몇 가지 허점이 있어요. 지금 조배숙 의원 그 가셨지만 이런 부분을 상당히 머릿속에 집어넣어야 돼요. 그리고 대안을 내놔야 됩니다. 사 차 산업 이십오 위를 랭킹 순위를 정하는데 여러 가지 팩터가 있어요. 그 중에 두 가지가 우리가 빵점입니다. 정치, 그리고 노동. 오십이에요. 평균치를 내니까 이십오 위입니다. 저희들이 그때는 어, 우리 교수들도 웃었어요. 아니 뭐 저기가 저렇게 발표했냐. 유명, 세계적으로 유명한 유에스비 금융권에서 발표한 거라서 우리가 아, 그 부분은 좀 뭐 정치 이런 부분이 좀 애매하구나. 그런데 이천이십, 이천이십일 년, 이십삼, 지금 오늘까지 보면은 정치가 한마디로 육두문 짜서 죄송합니다. 개판입니다. 개판이에요. 여야 상관없이 개판입니다. 그 환경 때문에 누가 죽냐? 지금 우리 여러분들은 괜찮습니다. 앞으로 십 년, 앞으로 십 년 우리 아이들, 지금 그럼 초등학생들이겠죠. 앞으로 십 년 후에 잘못되면 우리가 지금 베트남을 보면서 상당히 못 산 나라로 평가, 평가하잖아요. 우리가 그렇게 역전될 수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제가, 어, 뭐 교육부에 있으니까, 어, 내 분야만 가지고 제 분야만 가지고 뭐 화두를 던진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미국과 동남아를 다녀봤을 때 골목골목 다녀보면서 지금의 환경, 캄보디아 사건, 라오스, 그거는 우리가 무지에서 발생되는 일들이었습니다. 무지에서. 그리고 여러분들이 사회 주변을 챙겨주지 않는 거죠. 다시 말해서 우리 교회가 신경을 안 쓰는 거죠. 우리가 각성해야 됩니다. 우리가 역사가 중요하고 역사는 우리가 본받아야 됩니다. 반드시. 그렇지만 미래를 향해서 우리가 가면서 디자인을 해줘야 돼요. 그 디자인을 누가 합니까? 아이들 보고 하랍니까? 우리 어른들이 해야죠. 근데 그걸 다 망치고 있습니다.
제가 이십, 이십 년 동안 우리 한국에서 대학생활하고, 어, 십 년간 미국에서, 어, 에이아이, 빅데이터, 블록체인 이 부분에 이제, 어, 어, 가리키고 연구하고 하-, 하지만 우리나라 대한민국의 허점이 아주 큰 게 뭐냐면 에이아이에 대한 대책을 전혀 안 세우고 있어요. 지금 여러분들 챗지피티 아주 뭐 베스트라고 지금 다들 우리 목사님도 지금 아니 우리 공부하는 사람들도 박사과정 애들도 대부분 챗지피티로 검색을 하고 내용을 쳐다봅니다. 왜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아이들에게 지금 초, 중고 학생들에게 뭘 가르칠 것인가. 아이들에게 챗지피티로 숙제 가지고 하면 그거 체크할 겁니까? 그럼 아이들이 공부합니까? 에이아이로 공부한다는 것은 실은 문제가 심각합니다. 특히 초, 중고 학생들이 에이아이로 공부하게 되면 마지막에는 문제가 되는 겁니다. 문제가 됩니다. 우리들 지금 여러분들께서는 그런 거 활용해도 괜찮지만 아 이거 활용도가 아주 좋다. 결과 아주 좋다. 그래서 초등학생들에게 너희들 컴퓨터 프로그램 코딩 같은 교육 안 받아도 된다. 이렇게 진행을 하면은 아, 우리 십 년, 십 년 이후에 그 부분은 우리는 미래가 없어지는 거죠. 우리의 미래는 누구가 있습니까? 누구, 누구, 누구에게 있습니까? 아이들에게 있죠. 아이들에게 있죠. 그러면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어, 오늘 그 우리 조배숙 의원이 나왔으면, 있었으면 조금 더 제가 어필을 했을 텐데 그런 부분 때문에, 아니, 지금 자리에 없기 때문에, 어, 이제, 어, 제가 좀, 어, 그 부분을, 어, 말씀 못 드렸는데 제가 요 하나만 보여드릴게요. 잠깐만요. 좀 요, 잠깐만 엔터 엔터 한번 해보십시오. 제가 이거 준비를 하면서 우리 앞에 분들이 다 말씀 나눈 거예요. 근데 마지막 어, 쭉 엔터 한번 더 해보세요. 예. 어, 더요, 더. 어, 얘기요. 아니, 그 위에. 아니, 예. 이것만 말씀드리고 갈게요. 여기 그 가운데 엘엘엠 오 년 내 구식될 것, 한미 에이아이 협력 중요. 엘엘엠이 뭔지는 잘 모르셔도 됩니다. 요즘 말하는, 어, 생성형 에이아이예요. 생성형. 근데 거기에 대응해서, 어, 오픈형 에이아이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 전문가들이니까 이제 그 뭐, 뭔지를 좀 이해를 하죠. 지금 여기에, 어, 우리 그, 어, 이 메타에 있는 드론 쿤이라는 교수가 경주 와서, 경주에 와서 어제 발표한 거예요. 아마 티비에 나왔을 겁니다. 저 부분이 엘엘엠 요거 구식된다. 그러니까 에이아이의 거품이 완전히 빠지면 빠질 것이다. 요거는, 어, 진즉부터 예측이 된 겁니다.
오늘 저걸 사진을 찍든지 아니면 머릿속에 넣으셔가지고 어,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 저는 어떤 운동, 운동을 마지막으로 하, 하고 있냐면 코딩 과목을 대학 입시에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우리가 입시 과목을 손대면 사교육 때문에 문제가 아주 심각해져요. 근데 공교육을 살리면서 어, 입시 과목을 손을 보면 어, 제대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걸 누가 해야 되냐? 우리가 해야 되고 정치인이 해줘야 됩니다. 네, 감사합니다.
박수 한번 하겠습니다.